존경하는 세광고등학교 선배님들께 따뜻한 봄바람과 함께 인사드립니다. 저희 사십사 회는 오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칠일 세광고등학교 동문 모두가 함께하는 총동문 한마음 체육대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 체육대회는 여러 세대의 동문들이 한자리에 모여 우정을 나누고 세광의 정신을 이어가는 뜻깊은 자리입니다. 모든 세광인들이 참석하기를 희망하며 행사를 더욱 풍성하고 뜻깊게 만들기 위해 선배님들의 따뜻한 조언과 후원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후원해주신 금액은 체육대회 이벤트, 동문 선물, 경품, 식사비에 소중히 사용하겠습니다. 세광의 자랑스러운 전통을 이, 함께 이어가는 이 자리에 선배님의 참여와 응원을 기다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세광고등학교 사십사 회 일동 올림.